자, 계기판입니다. 요거는 에어게이지, 요거는 요소수 게이지. 뭐 그림 그려져 있네. 기름. 요소수가 없어요. 얼마 없네요. 좀 있으면 앵꼬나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요소수를 사왔어요. 한 통에 10리터, 세 통 들어가면 30리터겠죠? 요소수. 요소수. 왜 안 열려? 요소수. 안 보여. 요소수. 한 통.
세 통째. 세 통을 넣습니다. 어? 안 보여? 세 통을 깠어요. 뚜껑 3개, 통 3개. 뚜껑을 닫고. 야, 요소수 넣기 전에, 아이고, 지금 요소수 게이지인데 만땅 들어갔죠. 세 통 들어가니까 만땅 들어가네. 한 40리터 만땅인가 50리터짜리인가 본데, 아까 요만큼 있었잖아요. 요만큼 있었는데 세 통 들어가니까 만땅이 돼버렸어요. 근데 더 들어갈 것 같아요. 보이지를 않아서. 요소수가 여름 되니까 겨울보다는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여름에, 보름에 40리터 뗀 것 같아요. 보름에 40리터. 정확히 30리터죠. 보름에 30리터. 다른 차들은 모르겠는데 제 차 같은 경우는 한 보름에 30리터 정도 먹어요. 그렇습니다.